저 궁뎅이에 저 호박 달리고 보니까. 아, 볼거리 놓고 사람 보는 게 <laughs> 이게 뭐. 저 밑에 보자. 이리 가보세요. 여기 안 이쪽 안 갔어. 폭풍 앞. 아, 이쪽에는 푸드트럭이 있는 곳입니다. 아, 푸드트럭. 아, 푸드트럭이 어디 잘 된다 해갖고 다 몰려왔구만. 다 줄 섰네. 주야, 아야, 맛있어서 그냥 먹어. 내가 사줄게.
괜찮아요.
야, 5천대 만원대 먹어.
아니요, 먹었어요.
내가 사줄게. 야, 둘이 이모 여행인지.
먹었어요. 아니요.
내가 사줄게. 고생하는데.
아닙니다.
봉사되잖아.
아, 진짜 먹었어요.
아, 이리 와. 같이 먹어. 내가 사줄게.
먹었어요. 괜찮아요.
야, 10,000원 줄게. 먹어라.
아니요, 밥 먹었습니다.
10,000원 줄게.
괜찮아요.
아, 고생하잖아. 그 봉사하는데. 아, 자, 아직 사 먹어. 아, 그냥 봉사하잖아. 야, 진짜 너무한다, 진짜. 너 애정이 메말랐다.
그 10시까지 일 안 했어?
예? 애정이 정을 못 세우네. 야, 그냥 맛있, 핫도그 사 먹으라고, 핫도그 둘이.
아니요.
저희 밥 먹고 왔어요.
응.
네, 감사합니다.
안녕. 다 찍었어? 네.
예? 기모노.
일본 사람 아니고?
한국 사람이 이제. 아,
아니, 일본 사람이시.
예. <laughs> 아, 이거 제일 노래신 거야. 아,
쫀득이도 파네.
아, 찐득이. 끝내주네. 아, 기름,
옛날 생각이 많이 나서 옛 추억이 떠올라서 그것이 많이 좋은 것 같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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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마지막 날인데,
마지막 날이라 그런가 사람들이 많이 찾아왔네요.
예,
이쪽 아래도 가면 뭐 있나 본데요? 아, 이 안에 가면은 맛집들이 몇 개 있어.
예, 예, 예,
특히 요 밑에 가면 곱창 전골이라고 거기 맛있게 하는 데 있어.
예, 예, 예. 형 황태국밥을 한 개씩 먹고 갑시다, 여기서.
응?
예, 황태국밥이라고 먹고. 예, 유튜브 아리랑극장 행사를.
아, 조금 더 저 안에 한번 둘러보고.
아, 그래요? 네. 아, 여기 친구들 기다리는데 뭐 먹어달라고. <laughs>
홍어가 안 들어가 목포 특산물 홍어빵 있습니다.
빵 호빵이 따잖아. 어떻게 팔아요?
6마리에 3,000원, 12마리에 5,000원입니다.
5,000원 주십시오. 12마리.
네, 계산은 이쪽으로 도와드릴게요.
아,
앞에서 네, 계산 이쪽에서 도와드릴게요.
그래요.
어서오세요.
12마리 주세요.
네. 어서오세요.
<laughs>
6마리에 3,000원, 12마리에 5,000원입니다. 계산은 옆에서 도와드릴게요.